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삼월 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아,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말씀과 함께 새로운 한날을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온전히 세워지고 아, 여러분들의 삶은 온전한 예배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러한 하루가 되시길 기도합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오십 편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오십 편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 아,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창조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그 이름을 즐거워하기 위해서 창조되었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시편 오십 편은 바로 이러한 예배의 목적과 본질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예배할 자들을 해 돋는 데서 해 지는 데까지, 즉 온 세상에서 부르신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공간적인 표현과 시간적인 표현을 사용해서 때와 장소에 상관없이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들, 예배자로 부름받은 자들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예배하는 시간, 또, 어, 예배하는 장소가, 어, 제한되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또 언제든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음을, 또 예배해야 하는 의무가 우리에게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계속되어지는 말씀 속에서 시편 기자는 이 절에서는 빛으로, 또 삼 절에서는 불과 광풍으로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표현하지요. 이 절 말씀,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이 빛을 비추셨도다. 그리고 삼 절, 삼 절 말씀, 우리 하나님이 오사 잠잠하지 아니하시니 그 앞에는 삼키는 불이 있고 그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
이러한 하나님의 나타나심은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실 때의 모습을 기억나게 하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은 먼저 예배를 받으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야 하죠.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이스라엘을 택하셔서 자기 백성 삼으신 언약의 하나님이십니다. 또 구원의 하나님이시지요. 오늘 본문 오 절 말씀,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라 하시도다. 여기서 나의 성도들이라는 표현에는 이 세 가지의 하나님의 모습, 이스라엘과의 관계가 담겨져 있습니다. 창조하시고 택하시고 구원하신. 예배를 통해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과의 관계를 발견하고 그 관계 속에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육 절 말씀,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심이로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하나님의 공의가 택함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 이 땅에 선포되어지고 임하게 되길 원하십니다. 우리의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공의가 세상에 선포되어지고 또 우리, 우리가 예배함을 통해 또 우리의 예배자로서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더 깊게 알아가게 하시고 예배를 통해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과 계획하심을 발견해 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한 날도 또 새롭게 시작한 이 한 주간도 정말 주님을 향한 변하지 않는 마음으로, 예배자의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